생각만 해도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배우 송선미 씨의 남편 고모 씨가 흉기에 찔려 사망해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이유로 무슨 일 때문에 이 같은 사건이 발생했는지 송선미 씨 남편 피살 사건의 전말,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조수희 기자.
네, 서울 서초경찰서에 나와 있습니다.
네, 먼저 송선미 씨 남편 고모 씨의 사망 경위 먼저 전해주시죠.
네, 배우 송선미 씨의 남편 고모 씨가 지난 이십일일 서울의 한 법무법인 사무실에서 이십 대 남성 조모 씨가 휘두른 흉기에 찔려 숨졌습니다. 서울 서초경찰서에 따르면 고 씨는 이날 오전 열한 시 사십 분경 사촌과 할아버지 재산 상속 문제로 다툼을 벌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자리에 함께 있던 사촌의 지인이 흉기를 휘둘러 사고를 당했고 치명상을 입은 고 씨는 곧바로 인근 강남 성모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의식을 차리지 못하고 끝내 숨을 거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고 씨를 살해한 피의자는 누구며 범행 경위도 함께 전해주시죠.
네, 아직 정확히 확인되진 않았지만 일각에서는 피의자 조모 씨가 고 씨 가족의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사촌 형제의 지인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고 씨가 재산 상속 문제로 가족과 분쟁을 벌이면서 조 씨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조 씨는 고 씨에게 상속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대가로 수억 원대의 금품을 받기로 했으나 고 씨가 천만 원밖에 주지 않자 미리 사서 준비한 흉기를 이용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또한 조 씨는 경찰 조사에서 고 씨에게 감정이 상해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피의자 조 씨에 대한 수사는 어떻게 진행될 예정인가요?
네, 법무법인 사무실 직원의 신고로 출동한 파출소 직원 등이 현장에서 조 씨를 긴급 체포했는데요. 서초경찰서 관계자는 피의자는 전과가 없고 공직의 일반인이다. 현재 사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인 만큼 말하기 어렵다고 말을 아꼈는데요. 청탁살인 가능 여부에 대해서는 피의자 조 씨가 우발적 범행이라고 진술했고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낮다며 이후 관련 조사가 필요할 시 따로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찰은 오늘 중으로 피의자 조 씨의 구속영장을 신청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불의의 사고로 남편을 잃은 송선미 씨와 그 가족들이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빈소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누구도 예상 못했던 송선미 씨의 남편의 빈소는 어제 이십일일 급히 마련됐습니다. 대체로 차분한 분위기 속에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지만 송선미 씨와 그의 가족들은 아직까지 큰 충격과 슬픔에 빠져 있는데요. 송선미 씨 측의 한 관계자는 아직 뭐라 할 말이 없다며 침통한 심정을 전했습니다. 한편 송선미 씨는 현재 방영 중인 엠비씨 일일 드라마 돌아온 복선지에서 박서진 역을 맡아 열연 중인데요. 돌아온 복선지 제작진은 큰 슬픔과 다, 당한 송선미 씨에게 조의를 표한다며 갑작스러운 상황이라 제작 일정과 관련해서는 향후 논의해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송선미 씨의 소속사 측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세상을 떠난 고인과 유족의 커다란 슬픔과 상처를 배려해 지나친 추측성 글이나 자극적인 추가 보도는 자제해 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네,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송선미 씨의 남편은 생전 영화계 미술감독으로 활약했었죠.
네, 고 씨는 미국 유학파이자 영화 미술감독 출신의 설치 미술가로 천구백구십구 년 영화 질주에서 미술을 맡았으며 이천육 년 천하장사 마돈나, 이천팔 년 뜨거운 것이 좋아 등에서 미술 감독을 맡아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송선미 씨와의 결혼 이후에는 아트 비즈니스 사업가로 활약했는데요. 에이모션 전시 사업부 대표를 맡아 이천칠 년엔 설치 예술작품 모래시계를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아내 송선미 씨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모델로 데뷔했는데요. 이후 미술관념 동물원, 주사부일체, 도둑맞고 못살아 등 꾸준히 영화에 출연하면서 영화 배우로서도 입지를 다져왔고, 최근에는 홍상수 감독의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에서 김민희 씨의 친한 언니 준희를 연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송선미 씨와 그의 남편은 이십육 개월 된 딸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이어가던 터라 팬들의 안타까움이 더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지난 이천육 년 결혼했으며 결혼 구 년 만인 이천십오 년 사월에 첫 딸을 출산했습니다. 결혼 십일 년 차에도 신혼부부 못지않은 부부애를 자랑해왔던 송선미 씨와 그의 남편은 이제 막 이십육 개월 된 딸의 엄마 아빠이기도 한데요. 이번 사건으로 과거 두 사람이 아이를 늦게 갖게 된 이유에 대해 언급한 내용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송선미 씨는 과거 한 방송에서 아이를 가지고 싶지 않냐는 질문에 남편은 둘만 살아도 좋다고 하는 편이다. 사실 그래서 아이를 안 가진 거였는데 나이가 돼서 더 이상 늦추면 안 된다고 했더니 이제 빨리 갖자고 한다며 남편과의 애정을 과시했는데요. 또한 지난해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송선미 씨는 평소 과묵했던 남편이 딸바보가 됐고 남편이 딸을 위해서라도 젊게 살자고 다짐했다라는 행복한 일상을 전한 바 있어 더욱 이번 사건의 충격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고인의 명복을 비는 한편 송선미 씨에게도 응원과 위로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내일이 발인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으로 남은 일정 정리해 주시죠.
네, 송선미 씨의 남편 고 씨의 빈소는 서울 성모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는데요. 고인의 유해는 오는 이십삼 일 발인식 후 서울 원지동 추모공원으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케이스타 조수희입니다.
배우 송선미의 남편 고모 씨가 지인과의 다툼 끝에 피살된 것으로 알려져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피살된 장소는 다름 아닌 서울 서초동에 위치한 한 법무법인 사무실이었는데요. 대낮 변호사 사무실에서 벌어진 참극에 더욱 충격적인 상황. 서울 서초경찰서는 지난 이십일일 송선미 남편 고 씨를 살해한 혐의로 조모 씨를 검거해 조사 중입니다.
당시 사무실 직원 신고로 경찰이 출동해 현장서 피의자 조 씨는 긴급 체포됐는데요. 경찰 관계자는 고 씨는 할아버지 재산을 놓고 소송 중인 사건과 관련 조 씨에게 도움을 받는 조건으로 많은 금품을 주기로 했다. 조 씨는 고 씨로부터 수억 원을 받기로 했으나 고 씨가 실제로는 조 씨에게 천만 원만 주자 범행을 모의했다. 피의자 조 씨는 범행 직후 경찰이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도망가지 않고 있었다. 현재까지는 조 씨의 계획된 단독 범행으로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숨진 고 씨가 외할아버지 재산 상속 문제를 두고 가족과 분쟁을 벌여오던 중 가족 사정을 잘 아는 조 씨의 도움을 받았고 조 씨가 고 씨에게 원하는 정보를 건네줬으나 고 씨가 약속과 달리 천만 원밖에 주지 않자 불만을 품고 미리 준비한 흉기로 목을 한 차례 찔러 살해한 것. 피의자 조 씨는 무직의 이십 대로 알려져 있는데요. 경찰 조사에서 특별한 직업 없이 힘들게 살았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발적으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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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홧김에? 그 회칼이나 이런 거는 다 가지고 준비해 온 거예요?
그건 사, 사갖고 왔고.
아, 사가지고 왔고.
예.
그게 우발적 범행은 아니잖아요. 사전 계획 범행이잖아요.
계획이라는 게 일단은 일단 본인이 그렇게 말하니까
예.
아,
어,
본인은 그, 그, 그 본인이 그 진술하고 있는 거하고 그걸 보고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따로 하는 거니까.
네. 네.
네네.
예.
네. 혹시 다 조사가 끝났나요? 그 저기 뭐 같이 있던 동석했던 사람들이나.
일단 필요한 거, 필요한 조사는 끝났고 일단은 영장이 발부되면 또 더 이상 또 필요한 부분은 따로 추가 조사할 겁니다, 저희들이.
네. 네. 음.
경찰은 조 씨의 범행 경위 등을 조사한 뒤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영화 미술감독 출신인 고 씨는 세 살 연하의 배우 송선미와 지난 이천육 년 결혼, 지난 이천십오 년 출생한 딸을 두고 있습니다. 고 씨의 아내인 배우 송선미는 현재 방영 중인 엠비씨 일일 드라마 돌아온 복단지의 박서진 역으로 출연 중인데요. 드라마 제작진 측은 송선미 씨에게 조의를 표했으며 제작 일정과 관련해서는 향후 논의한다는 계획을 밝힌 상황. 송선미 소속사 측은 송선미 씨가 큰 충격과 슬픔에 빠져있는 상황이다. 세상을 떠난 고인과 유족의 커다란 슬픔과 상처를 배려해 지나친 추측성 글이나 자극적인 보도는 자제해 주시길 부탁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결혼 구 년 만에 낳은 어린 딸에 대한 안타까움과 고인과 유족이 된 송선미에 대한 애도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출당론이 나오대.
누구요? 저요?
어.
그런 얘기를 누가...
장화홍. 홍 대표.
아, 그래서 나를 출당시키겠다?
어. 어. 아, 얘기하더라고.
참나.
당에서 내보내는 거를 막 이쯤에서 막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아니냐.
뭐 그래 보든가.
괜찮세요?
아이고, 내가 지금 무슨 그까짓 거에 아이고 전혀 미련 없어요.
진짜로? 당에서 쫓겨나는 건데?
한두 번 쫓겨나 봅니까?
한두 번 쫓.
임금님 자리에서도 쫓겨나 봤는데 그까지 당쯤이야 뭐.
아유, 그 말을 또 그렇게 하지. 아무튼 하지 마.
참.
그런 거. 아유, 왜 그래. 너무 그렇게 하잖아.
아, 예, 예.
많이 힘들어? 왜 자기 그렇게 막 던지고 그래, 시작부터.
그 잠깐 말이 살짝 엉켰네요.
물론 뭐 틀린 말은 아니긴 하지만 뭐 그래도 그거는 좀.
근데 나는 일단 그분 그 장화 홍 대표의 말이 너무 잘 바뀌어가지고 비난했다 감쌌다 비난했다 감쌌다
맞아요. 그런 거 있어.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그러니까.
그 지난번에도 무슨 본인이 패배하면은 뭐 강에 뛰어들겠다는 얘기도 그렇게 하더만 참 강은커녕 무슨
강 끊었나 보지. 이해해줘. 강 끊는 건 이해해줘. 강은 끊어야 돼. 나도 강을 끊었는데 뭘 그래.
말이 너무 가볍잖아요. 지난번에 그 나 출당시키자는 얘기 나왔을 때도 그분이 뭐라 그랬습니까? 가뜩이나 힘들어하는 상황인데 응? 출당까지 시키는 것은 사람의 도리가 아니다. 응?
아, 그리고 직접 그래 얘기했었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은 그 사람의 도리를 뭐 안 지켜도 되나?
사람도 여러 종류잖아. 그럼 도리도 여러 종류인 거야.
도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다못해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도 도리가 있어요.
있지.
응?
특히 그 주인 지키는 개.
아이고, 개는 도리가 확실하지.
근데 개의 도리.
예, 개도리.
난 소한테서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소한테.
있지요, 소도리. 응?
소들, 어.
사람은 사람도리, 소는 소도리, 응?
어? 닭은?
닭도리.
아, 달개 도리.
예.
어, 그렇게 해야지.
어, 그, 그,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 발음 잘해야 돼.
예. <laughs> 아이고.
근데 닭이 가질 수 있는 도리라는 건 뭘까?
이제 닭은 이제 그 지 몸이 가려우면은 그 흙에다가 막 지 몸을 비벼가지고 이 흙으로 목욕하는 거죠.
어. 응.
예.
어, 그러면 진드기 안 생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어.
이 주인이 그런 환경만 잘 만들어 주면은 이 닭은 또 도리를 지켜가지고 목욕을 해요.
그렇구나.
그런 게 다 있다니까요.
그러면 고양이는?
고양이도 도리 잘 지키지.
어.
지 똥은 또 지가 흙으로 이렇게 잘 발로 이렇게 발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덮기도 하고.
어.
애가 워낙에 깔끔해가지고.
맞아, 그렇지. 고양이도 그렇지. 어.
그 나 옛날에 키우던 고양이는 도리 진짜 참 잘 지켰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지켰어?
그 바람은 피더라도 집에는 꼭 들어왔어요.
저기, <laughs> 얘기가, 어.
들어와서는 마치 자기는 집을 나간 적이 없었다는 그 표정 있잖아요. 그 앙큼맞은 표정.
응. 아, 난 몰라. 그 편이 뭔 얘기야, 그게. 갑자기 고양이 얘기를 해.
그 나갔다 온 거 다 아는데 <laughs> 알면서도 그냥 속아주는 거고.
어. 그 고양이 말고 쥐는? 음, 쥐, 쥐.
쥐는 글쎄 그
난 쥐도 도리가 있다고 봐.
쥐돌이
쥐도리. 남의 거 파먹을 때도 이 정도까지만 파먹자. 이러다 곡간 거들나겠다. 딱 멈추는 거야.
곡간 거덜내는 쥐도 있지요.
당연하지. 뭐, 그건 좀 습성인데, 습성 자체 그런데. 응.
근데 그 쥐가 가축입니까?
응. 가깝게 느껴봐. 나름 또 귀여운 맛이 있다.
에이구, 아이고 됐어요. 무슨 아이고.
근데 우리 도리 얘기하도 너무 딴 데로 많이 샜다.
아이고 그러네요. 예, 참 이건 도리가 아니지요.
어, 어. 그래, 그래.
예, 아무튼 얘기 다시 돌아와서 예, 지금 나랑 그 친한 분들도 장화 홍 대표한테 그 불쾌감을 표시하지 않습니까?
응?
예, 마찬가지로 내가 볼 때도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날 갖고 놀고 있다. 예, 도리에 안 맞다.
근데 도리가 그런 도리는 아닐까?
어떤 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질, 고갯짓, 절레절레. 도움이 안 되니까. 그래서 도리도리 되니까 아닐까? 응?
르르르르 까꿍.
안 웃겨요.
미안합니다.
어디다 대고 깎고
아, 기분 푸시라고 한 거지. 어찌겠어. 근데 저 나가려면 나가야지. 대신에 우리는 나가는 거 말고 들어가는 쪽. 안으로 모시지 않습니까? 이 대목에서 우리는 늘 안으로 모시자. 나가라고 안 하잖아.
오늘 좀 늦었네.
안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예, 문 열어요.
어, 늦게 들어가면 또 안에서 금방 끝나. 어.
참 이모는 한결같아요. 예.
목소리도 똑같잖아. 어.
얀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어저께 문통께서 보니까 저 대국민 보고대회인가 뭐 그거 하시더만?
예. 아휴,
일요일 저녁에 생중계를 쫙 하대.
내가 뭐 티비를 없애든지 해야지. 아휴, 이게.
며칠 전에는 기자회견, 어제는 대국민 보고대회. 어.
근데 그런 거 해도 사람들이 안 보죠.
아, 많이 보던데?
많이 보는구나.
많이 봐. 보더라, 그렇게. 어.
음, 그런 건 왜 하는 거예요?
국민들과의 소통.
이해가 안 가네.
그지.
국민들 피곤하게 하는 거죠. 이 소통이라는 건.
그래, 안 할수록 좋은 거야, 소통은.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보수 야당들이 막 뭐라 그러잖아. 보여주기식이다. 소통이 아니라 쇼통이다. 뭐 자화자찬 이벤트다. 응?
그랬더니 국민들이 뭐래요?
관심이 없어.
아, 댓글.
댓글 몇 개는 달리더라. 왜 니네도 하지 그랬냐? 하랄 때는 안 하더니 왜 이제 와서 배 아파하니? 이게 정상인가 왜 아직도 모르니? 소통이 쇼로 보인다면 불통으로 어렵지 구 년의 세력답다 진짜 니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 몇 가지 얘기들.
그, 요즘엔 댓글도 그런 댓글이 많이 달립니까?
어, 댓글 부대가 좀 비리비리해져가지고.
아휴,
근데 국민과의 소통이 정상이고 그거하고 요즘처럼 이래 하는 게 인기도 좋고 효과도 좋고 여러모로 두루두루 좋은 게 맞는 거라면은, 그렇다면 만약에 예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우리도 지금 하듯 저렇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아니요.
맞아, 나도 못해. <laughs> 안 맞아. 아, 나도 안 맞아.
그러니까 그 다 체질이 있고 캐릭터가 있는 거지.
<laughs>
그걸 바랄 걸 바래야 되고.
솔직히 우리가 몰라서 못한 거 아니야. 안 맞으니까. 안 되니까 우리는. 응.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 가주실래요? 아유, 얘기를 많이 했더니 좀 피곤하네 내가.
아, 나도, 아, 갑자기 어지러 소통 얘기를 많이 했잖아.
응.
아, 나 그래서, 근데 알레르기 있나 봐.
예.
네, 아직 정확히 확인되진 않았지만 일각에서는 피의자 조모씨가 고씨 가족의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사촌 형제의 지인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고 씨가 재산 상속 문제로 가족과 분쟁을 벌이면서 조 씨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조 씨는 고 씨에게 상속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대가로 수억 원대의 금품을 받기로 했으나 고 씨가 천만 원밖에 주지 않자 미리 사서 준비한 흉기를 이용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또한 조 씨는 경찰 조사에서 고 씨에게 감정이 상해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피의자 조 씨에 대한 수사는 어떻게 진행될 예정인가요?
네, 법무법인 사무실 직원의 신고로 출동한 파출소 직원 등이 현장에서 조 씨를 긴급 체포했는데요. 서초경찰서 관계자는 피의자는 전과가 없고 공직의 일반인이다. 현재 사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인 만큼 말하기 어렵다고 말을 아꼈는데요. 청탁살인 가능 여부에 대해서는 피의자 조씨 민희 씨의 친한 언니 준희를 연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송선미 씨와 그의 남편은 이십육 개월 된 딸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이어가던 터라 팬들의 안타까움이 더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지난 이천육 년 결혼했으며 결혼 구 년 만인 이천십오 년 사월에 첫 딸을 출산했습니다. 결혼 십일 년 차에도 신혼부부 못지않은 부부애를 자랑해왔던 송선미 씨와 그의 남편은 이제 막 이십육 개월 된 딸의 엄마 아빠이기도 한데요. 이번 사건으로 과거 두 사람이 아이를 늦게 갖게 된 이유에 대해 언급한 내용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송선미 씨는 과거 한 방송에서 아이를 가지고 싶지 않냐는 질문에 남편은 둘만 살아도 좋다고 하는 편이다. 사실 그래서 아이를 안 가진 거였는데 나이가 돼서 더 이상 늦추면 안 된다고 했더니 이제 빨리 갖자고 한다며 남편과의 애정을 과시했는데요. 또한 지난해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송선미 씨는 평소 과묵했던 남편이 딸바보가 됐고 남편이 딸을 위해서라도 젊게 살자고 다짐했다라는 행위를 통해 세상을 떠난 고인과 유족의 커다란 슬픔과 상처를 배려해 지나친 추측성 글이나 자극적인 추가 보도는 자제해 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네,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송선미 씨의 남편은 생전 영화계 미술감독으로 활약했었죠.
네, 고 씨는 미국 유학파이자 영화 미술감독 출신의 설치 미술가로 천구백구십구 년 영화 질주에서 미술을 맡았으며 이천육 년 천하장사 마돈나, 이천팔 년 뜨거운 것이 좋아 등에서 미술 감독을 맡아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송선미 씨와의 결혼 이후에는 아트 비즈니스 사업가로 활약했는데요. 에이모션 전시 사업부 대표를 맡아 이천칠 년엔 설치 예술작품 모래시계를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아내 송선미 씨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모델로 데뷔했는데요. 이후 미술관념 동물원, 주사부일체, 도둑맞고 못살아 등 꾸준히 영화에 출연하면서 영화 배우로서도 입지를 다져왔고 최근에는 홍상수 감독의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에서 김
생각만 해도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배우 송선미 씨의 남편 고모 씨가 흉기에 찔려 사망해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이유로 무슨 일 때문에 이 같은 사건이 발생했는지 송선미 씨 남편 피살 사건의 전말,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조수희 기자.
네, 서울 서초경찰서에 나와 있습니다.
네, 먼저 송선미 씨 남편 고모 씨의 사망 경위 먼저 전해주시죠.
네, 배우 송선미 씨의 남편 고모 씨가 지난 이십일일 서울의 한 법무법인 사무실에서 이십 대 남성 조모 씨가 휘두른 흉기에 찔려 숨졌습니다. 서울 서초경찰서에 따르면 고 씨는 이날 오전 열한 시 사십 분경 사촌과 할아버지 재산 상속 문제로 다툼을 벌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자리에 함께 있던 사촌의 지인이 흉기를 휘둘러 사고를 당했고 치명상을 입은 고 씨는 곧바로 인근 강남 성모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의식을 차리지 못하고 끝내 숨을 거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고 씨를 살해한 피의자는 누구며 범행 경위도 함께 전해주시죠.
가 우발적 범행이라고 진술했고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낮다며 이후 관련 조사가 필요할 시 따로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찰은 오늘 중으로 피의자 조 씨의 구속영장을 신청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불의의 사고로 남편을 잃은 송선미 씨와 그 가족들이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빈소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누구도 예상 못했던 송선미 씨의 남편의 빈소는 어제 이십일일 급히 마련됐습니다. 대체로 차분한 분위기 속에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지만 송선미 씨와 그의 가족들은 아직까지 큰 충격과 슬픔에 빠져 있는데요. 송선미 씨 측의 한 관계자는 아직 뭐라 할 말이 없다며 침통한 심정을 전했습니다. 한편 송선미 씨는 현재 방영 중인 엠비씨 일일 드라마 돌아온 복선지에서 박서진 역을 맡아 열연 중인데요. 돌아온 복선지 제작진은 큰 슬픔과 다-, 당한 송선미 씨에게 조의를 표한다며 갑작스러운 상황이라 제작 일정과 관련해서는 향후 논의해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송선미 씨의 소속사 측은 공식 보도자료